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예수님의 월요일을 묵상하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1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오늘부터 여러분과 고난주간 예수님의 행적들을 시간 순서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종려주일부터 진정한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것이 맞지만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내용을 주일 설교 때 잠시 살폈으니 오늘부터는 그 이후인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예수님의 행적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고난주간 예수님의 월요일은 성전 밖인 베다니에서 시작됩니다. 종려주일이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로 나가셨기 때문이죠. 월요일 아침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베다니를 떠나려고 하고 당시 예수님은 배가 고프셨습니다. 그때 멀리서 예수님의 눈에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눈에 띄고 혹시 그 나무에 열매가 있을까 하여 가까이 가서 보셨지만 잎사귀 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무화과의 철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그 나무에게 이제부터 영원히 너에게서 열매를 따먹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저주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을까요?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을 묘사하는 단어 중에는 무화과 나무가 있습니다. 즉 잎사귀는 무성하지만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가 마치 종교적 행위는 열심이지만 그 안에 진정한 열매가 없는 이스라엘을 책망하시며 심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의 뜰, 정확하게 말하면 이방인의 뜰에서 돈 바꾸는 자들, 희생제사에 쓸 동물을 파는 상인들이 있는 곳을 보셨습니다. 이 사람들은 유월절 순례자들이 마땅히 해야 할 헌신을 자기들의 돈벌이로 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돈을 화폐 단위를 바꾸면서 이득을 취하고 그 사람들에게 파는 재물의 폭리를 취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내쫓으시고 돈을 바꿔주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엎으시고 성전 뜰을 가로질러 물건을 나르는 것을 막으시고는 그 사람들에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라고 비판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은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에게 대대적 도전으로 간주됩니다. 예수님의 월요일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저주했던 무화과 나무는 잎사귀는 무성했지만 열매가 없었고 그 모습은 마치 종교적 열심을 가득했으나 그 이면엔 아무런 결실도 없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상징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해야 하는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의 열심이 아닌 권세 있는 자들의 기득권 유지와 종교적 헌신을 하는 사람들을 착취하여 자기들의 이득을 굴리려 했던 악한 자들의 샘으로 변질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이스라엘의 잘못된 부분들을 지적하시고 정화하시는 월요일을 보내셨습니다. 어쩌면 잎사귀는 무성하지만 열매 없는 무화과의 모습, 무화과 나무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행위를 통해 자기의 이득을 취하려는 성전 안의 사람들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주일 성수를 하고 평상시 경건 활동도 하지만 그저 종교적 행위에 불과하여 실제적인 삶의 말씀을 적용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도, 하나님을 예배하긴 하지만 나를 통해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원하는 것보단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이용하여 내 삶을 윤택하게 만들고 싶어하는 우리의 연약함처럼 말입니다. 월요일에 예수님의 사역은 이런 우리의 어두운 이면을 비추는 빛과 같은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월요일을 묵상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그 내면이 없을 수 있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의 은혜를 이용하여 나의 실속을 챙기려고만 했던 그 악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연약함과 악함을 사하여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오늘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 예수님의 월요일의 행적을 묵상하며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악함을 하나님께 인정하고 이 모든 부분을 해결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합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연약함을, 악함을 비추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